Some fertile ground, but I'm the seed that grew when concrete was all around.
폭력을 걱정할 필요는 없어. 죽음에는 안식처가 있어.
모두의 행동을 제압한다. 그거면 되겠지.
내가 말하지.
전장이라 정말 오랜만에 듣는 단어네.
명령에 움직이지 마라. 그러면 서로 수고를 덜하게 될 테니.
지옥의 업화 언제든지.
희미하게 빛나는 샛별, 지식의 깨달음일지어다.
아프냐? <laughs> 아프냐고?
명령에 똑똑히 봐라. 이게 바로 이베리아의 데스트레자다.
휠체어로는 철골 위에서 드리프트 못할 거라고? 말해, 제거, 확인.
아프냐? <laughs> 아프냐고? 거기 한 줄로 서 있어!
저격 위치 확보. 구체적인 위치까지는 몰라도 돼.
그렇게 비명 지르면 뭐 누가 들어주긴 할 것 같아?
Mission accomplished.
내가 남긴 주문에는 모두 그것만의 용도가 있다. 한 글자 한 구절 모두 허투루 쓰인 게 없지. 훌륭한 협력이었다, 박사.